아니다. 짜누님.
네?
버스 계속 운전하시지요? 운전 계속 하시지요? 제가 제가 다른 거 하겠습니다. 오케이.
부릉 부릉.
부릉. <laughs> 야, 친구들 안녕. 짜누님 랭킹이 좀 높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만 놀라시고 얘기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저 가능하면은 우리 우리 로도그님 그랩에다가 부조화 많이 묻히는 식으로 플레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랩 되기 전까지는 기다려 주시지요.
냉.
네. 그리고 송장님 계신가요? 마이크 안 쓰나요 지금?
예, 말하고 있어. 아, 시청자랑 얘기 좀.
오케이. 아, 얘기하고 있었어. 오케이. 송장님 잘해봅시다.
파이팅!
화이팅.
다이렉 루디 북캔가 저거? 아파치로.
아, 그리고 라인님, 저의 콩나물은 언제나 당신 옆에 달려있을 겁니다.
평화가 함께하길.
라인 제압.
하나가 되시.
왼쪽에 호그랑 그랩 조심해요.
저 딜러 뭔가요?
오른쪽에 다 들어갔어요.
맥클이네요.
디바 부조화, 라인 부조화, 디바 부조화.
거점으로 빼야 돼요. 라인 거점으로 빼야 돼.
우리 아나 끌렸다.
그래, 그래 하나 죽었어요.
우리 아나다운. 그 앞에 맥크리 부조화, 디바 부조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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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카.
호그 짤, 호그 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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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로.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디바니 콩나물 늦었고, 루시우 반피, 루시우 딸피, 루시우 톡하면 죽음.
아, 나 피 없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노력을 하면 돼요.
우리 공 두 개 있거든요?
나이스.
컷.
할만한 것 같은데?
버텼어, 버텼어.
어, 여러분들, 저 살려주세요.
젠야타 저 무기 너무 그거
솔저
빠이!
같이 생겼어.
솔저.
살았다, 살았다.
갸, 갸.
아, 이거 내가, 내가 끌려버렸네.
갸. 황금 무기를 산다면 역시 저것.
왜 이렇게 쫓아와, 얘를.
일단 루시 짤, 루시 짤. 아, 루시 필! 루시 필 짤.
매트리스 켜놨어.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지금 탱커하고 루시우 없어요.
어, 호그 짤.
이거 잘, 잘만 버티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디바 먹었다. 아니, 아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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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힐러 다 없어. 뒤로 다 빼요. 피 없는 사람 뒤로 다 빼요. 라인이 죽으면 안 돼. 알겠습니다. 라인님 그 콩나물 달아드렸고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상대 라인 부조화. 로드호그 부조화. 오른쪽 들어갔어요.
오른쪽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저 전술 있어요.
함 들어갈래요? 갑시다 여러분들.
디바 궁 날렸어요.
석양 끌었어요.
석양은 못 막아드려요.
석양 끌었어요.
나이스.
나, 나, 날 살려야 돼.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날 살려야 돼.
디바 잡을 사람 디바 부조화. 괜찮아요. 막았으니까 게이드. 수분이 콩나물 달아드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나님 콩나물.
나이스.
쟤네 아나 석양 그 방금 씹었고, 그 다음에 비트 빠졌고, 비트.
디바님 힐 받아가세요. 아싸 님들 나 사금임. 개꿀.
그리고 그 겐지 나왔어요. 그리고 루시우도 빠지고 젠야타.
야타.
방벽 미리 깨놓을게요.
방지에 넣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약간 문에서 막는 게 좋긴 한데, 우리 약간 좀 쫄아가지고 뒤에서 막네.
빠질 때는 무조건 왼쪽으로. 겐지 들어왔어요.
핸드 들어왔어. 오, 안돼.
도와줘요. 까비.
뭐야? 아, 이거 망치 제대로 많은데?
어우 나 누, 누가 옆에서 치나 했네.
말린 것 같은데요?
뛰러 갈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말렸어, 말렸어. 뒤에서 막아야 돼요.
오케이, 저 빨리 죽을게요.
저 앞에 계신 분 누구지?
하나님 일로 와요. 하나님.
하나님 사십시오.
하나님 일로 와요. 생시간 깔아드릴게. 온천 터졌어. 온천.
잤는데 오케이 오케이. 콩나물 달아놨어요.
겐지 개피.
겐지 부조화.
겐지 아!
아, 안돼, 아깝다.
개까비. 아 발로 찰걸. 걷어 찼어야 됐다. 제가 젠야타 더 잘해요.
야타짤, 야타짤.
야타컷 나이스.
어.
어, 우리 야타컷 컷. 치킨님 이거 루시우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겐지 있으면 야타 힘들걸요? 아, 초월 있구나, 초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인지 할게요.
초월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바꿨어요 바꿨어요 저.
아, 초월 버리게요? 너무 아까운데?
버렸어 버려 버렸어.
이거 갈 때 말 좀.
어 잠깐만요.
큰일 났네. 라인이 구매지예요.
어디 가셨나요?
불쌍한 짜누님, 리퍼 하시다가 고인 되고나서 로드고해로 갈아탔는데 또 너프당한대 유유.
다 오면 갈게요.
<laughs> 그렇네. 지옥이네.
아나 짤.
나이스.
일단 하나 짤. 일단 하나 짤.
어, 갈고 있어요?
디바 반피, 디바 반피.
절로 가? 아 까비. 아 님들 이거 방금 속도로 바꿨으면 살았으려나?
아, 디바 콩나, 디바 개피. 디바 로봇 터트려 놨어요.
방금 저 힐이었죠? 아 개까비.
호그 개피. 호그 잡아요, 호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았다.
킹야타 조심하세요.
뭐야?
옆에 호그 돌아요. 아, 이런 호그.
겐지.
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왼쪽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짤.
짤, 겐지 짤.
하나 짤, 나이스, 야타 짤, 라인 개피, 짤.
방금 표창 맞으면서 돌진 몸통박치 당해가지고 피가 오십이 단 것 같습니다.
디바 로봇 개피입니다.
몸통박치기 닿으면 오십이죠?
디바 로봇 개피에요.
내가 지킨 것 같지는 않은데 느낌이?
끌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 밀쳐가지고 못 잡았다.
까비 까비 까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아나 왔어요. 잠깐만요. 루시우도 왔고요. 근데 혹시 아나님 방금 수면총으로 킬내셨나요?
미안해, 마, 마이크가 엄청 작아요. 옹알이처럼 들려요.
저요? 저요?
네, 그 마, 마이크가 사망했어요.
아, 죄송해요. 저 이거 헤드셋.
아, 나 끌렸다. 아, 죄송해요.
어, 우리, 우리 끌렸어요.
아, 나 이거 아, 아래에서 끌렸어.
겐지방.
우리 이쪽에 있을래요? 아, 정면으로 오네.
디바, 아, 너무 탔다.
뽕, 뽕 누구 주지? 라인 줄게요.
디바고, 디바고.
오,
어, 우리 물러온다.
하나송! 나이스!
두 마리 짤, 두 마리 짤, 두 마리 짤.
어, 나 미안해, 깨었어요.
아, 제발!
겐지 컷이에요.
디바 로봇 짤. 아, 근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Nice nice nice.
이겼어요, 이겼어요.
공 하나 잡고. 지하로 못 들어갔어요, 라인이 그쪽. 그쪽 지하.
지하요?
어, 나도 모르게 우클릭 나가네. 여기 꿀도호그, 꿀도호그.
치킨쿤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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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끌게, 끌게.
무서워, 근데 무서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걱정 마요.
나이스.
로버님, 안 쫄리게 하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그럽니까?
저 원래 그 오버워치 하면서 공포게임도 하면 좋지 않습니까?
뭐 때문에 간이 쫄렸는데요.
아, 나 잔다.
이유를 얘기해보세요.
괜찮아요. 속도, 속도, 속도.
네.
진짜 맞아, 맞아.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여기.
도, 도, 도망가자. 아나님 도망가자. 그 우리, 우리 없어, 우리 없어.
이거 라인 보이나봐요, 이거. 키 조심, 뒤에 와봐야 돼요.
온다, 온다. 라인 이 층 갔어요. 라인 이 층.
야타 개피에요. 야타 슈퍼 개피.
라인 다,
어차피 차 비비러 올 거예요, 라인님. 라인님 옆에 나 있어요.
라인 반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아, 뭐야, 나 졌다.
로드맨, 로드 잡아요, 로드. 왼쪽에.
차 못 밀게 막고 있어요.
파라 케어 가능한가요? 파라 케어? 안 되나?
호그 짤, 호그 짤.
건보 받다 조심. 딸피, 딸피, 나이스.
겐지 짤, 겐지 짤.
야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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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짤.
야타 컷, 야타 컷, 힐러 드림.
디바만, 디바만, 디바만.
됐다, 막았다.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로봇 짤.
바이? 어, 데려가지 마요. <laughs> 오케이.
아이, 뭐 잡으면 됐죠.
오케이, 나이스.
종료.
야, 초반에 로드 도는 것 때문에 개말렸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루시우 노잼.
루시 노잼? 오케이.
어?
하십시오.
아까 리장타워에서 잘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다, 짜누님
네?
버스 계속 운전하시지요. 운전 계속 하시지요. 제가, 제가 다른 거 하겠습니다. 오케이.
룽 룽!
부릉부릉. <laughs> 아까 루시우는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속도를 좀 넣어줘야 하는 타이밍이 있어. 좀 뭐라 그러지? 부릉부릉 해줘야 되는 타이밍이 있단 말이야?
이거 상대 시메트라 나오면 바로 윈스턴으로 바꿔서 가는 거 괜찮죠?
뭔가 묵직한 싸움을 할 때는 힐을 넣는 게 낫고 좀 빠릿빠릿한 싸움을 하면은 속도가 나와요.
근데 이거 만약에 적팀 조합이 만약에 호그 없는 막 예를 들면 뭐 라인 자리야 디바 같은 조합 나오면은 호그가 별로 안 좋거든요?
오늘 짜누님 방송 평균 스무 명 시청 유유.
그럴 때는 치킨쿤님이 그냥 자리야 하시죠.
열여덟 명 아니야?
제가 힐러하게.
나, 나도 본 것 같은데. 어, 나도 아까 열여덟 명이었는데 바뀌었네?
오케이, 여러분들 잘해봅시다. 화이팅!
오케이.
비읍 리을 비읍 리을입니까?
갑시다.
젠야타 황금무기 사자 황금 비읍.
저 거점 밟아줄게요.
라인 오브 디바요?
저 옆으로 돌아갈게요.
방패 채우시죠?
어, 갈고리 빠졌어요.
거점 밟았어요. 거점 밟았어.
이거 이거 미미즈쿠보다 카라스가 더 버스기사
들어가, 너 들어가야 돼, 우리 들어가야 돼요.
디바
도와줘야 돼, 빨리 도와줘야
같은데.
잡자, 디바 잡자, 디바 잡자.
돼.
디바 로봇 캐피, 디바 로봇 캐피.
저 기분 나쁘게 밀어놨어요.
라인 일 거.
어, 잠깐만. 솔저 개피, 솔저 짤, 솔저 짤.
라인 일 차단.
하나 컷.
호그 잡아야 돼요, 호그.
라인. 라인 개피.
아, 씨, 또 들어온다, 또 들어와.
라인 슈퍼 개피.
편하게 피.
호 개피,
라인 한 대 더, 라인 한 대.
송 하나 한 대만 톡.
호 개피.
나이스.
끝.
힐러드림 방방방. 여러분 방방방.
호그 왼쪽에, 호그 왼쪽에.
하나 오고 있다.
오케이, 펀치.
그래서,
누구 하나 달려와요.
도전.
앞솔, 앞솔.
그냥 무난하구만.
어, 이속 잡아, 이속 잡아, 잡아줄게, 도전.
이거 쟤네 저
속도들이
솔저 이 층으로 갔어요.
조합이면은 이거 우리 절대 못 막거든요?
도전 일 배.
솔저 개피, 솔저 반.
맞다.
저 질풍참 빠졌어. 못 잡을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잠깐만요.
어, 살려줘, 살려줘, 제발. 어, 어.
여러 여러 힐드림, 힐드림.
호그 그래 빠졌어요.
디바, 디바 아래 끌었어요.
호그 그래 빠지고.
까비.
아, 이거 뭐야.
호그 그래 빠졌어요.
히, 힐 넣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뽕 오십일 퍼센트.
겐지님 드릴게요, 이거.
근데 이거 뽕 혼자 들어가도 좀 힘들 텐데 이거는.
노력으로 합시다, 노력으로.
오케이, 노력으로. 오케이,
와,
이거 끝난 다음에
비트 빠졌어.
천천히 해요,
빠다가, 빠다가,
준비.
천천히 해요.
빠다가.
천천히.
일단 속도, 속도, 속도.
이 층 다리 쪽에 졸라 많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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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야, 궁 빼, 궁 빼, 궁 빼, 궁 빼.
두개 빠졌어요.
아야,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
아, 호반데 이거.
바다 빼, 바다 빼.
천천히 해.
공 쓰면 안 돼, 공 쓰면 안 돼, 공 쓰면 안 돼.
뽕 안 뺍니다.
알았어, 알았어. 안, 안, 안 썼어요, 안 썼어요.
오케이. 많이 뺐어, 많이 뺐어.
됐다, 공 많다.
공 뺐어. 뽕.
공 많아요.
라인.
호그하고 비트.
전술.
아, 라인 안 썼나?
비트.
비트.
세 개인가요?
라인 안 줬어요, 라인 안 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많이, 많이 뺀 거야, 많이 뺀 거.
이리 봤어, 이리 봤어.
우리 다 있어, 우리 다 있어. 안 하고 빼고 다 있어.
저기 솔저도 뺐고 아나뽕도 뺐고
우.
이렇게 안 맞네.
야, 아마 떨어질 겁니다.
아, 여기 디바구나.
함 갈래요?
기다려봐.
꼭 갈고리 빠졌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망치 한번 뛸 것 같은데.
아, 이거 왜 찍혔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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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뒤에 디바 있거든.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로봇
꿀도고 조심.
아나 짤이에요, 아나 짤.
터졌어요. 디바, 디바고, 디바고, 화물 개피.
하나, 둘, 셋, 고.
아나 짤, 아나 짤.
오케이. 힐 드릴게요.
오케이.
디바 잡으면 돼요.
루슈가 저를 피하려고 낙사를 했어요.
이긴 것 같은데?
뺐어요. 화물 세 명.
이 루시우 머리 세 대 맞고 한 명 죽을 각이다, 이거.
비트 호그 소리 들리는데 아닌가? 내가 잘못 들었나?
또 죽었어요.
아니에요, 다 앞이에요, 다 앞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환청이군. 오케이. 정면에 있어.
디바로 개피입니다.
살아나. 라인 뒤, 라인 뒤에, 라인 잡으러 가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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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라인님, nice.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끝.
겐지님 공 있어요?
끌었다, 루시우 끌었다.
아유, 못 잡았어. 우측 개피. 우측 짤.
뭐야, 맥클이구나. 나 소가
끝났어요.
Nice, good.
뭔가 했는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지지요.
수고하셨습니다.
점수 이 대 일.
아, 멘탈 치유됐다. 정말 트롤 당했네.
승리.
아, 아쉽다. 삼금이었는데.
다음에 봐요. 안녕.
지지요.
바이바이.
최고의 플레이.
<laughs> 아싸, 하이라이트 나왔다. <laughs> 여기, 여기서도 같이 패요.
<laughs> 다 두드러 패네 그냥.
<laughs> 오케이.
여러분들 모두 건승하세요.
지지요.
아.
You and I.